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바람이 굉장히 심하네요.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매직크라운입니다. 전체적으로 빨갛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7.5cm 펄분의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요. 8,000원입니다. 레드탄입니다. 잎장은 이렇게 한 엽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빨갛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9.5cm 펄분입니다. 6,000원입니다. 루루입니다. 백분을 살짝 바르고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2두 3두씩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8,000원입니다. 햄버러티입니다. 하얀 별꽃이 이렇게 피는 아이고요. 요즘 꽃이 계속 이제 한동안 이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 포트의 밥은 이 정도 됩니다. 10,000원입니다. 옐로우 멜로우입니다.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죠. 한 포트의 밥은 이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한 포트의 밥은 이 정도 됩니다. 15,000원입니다. 러우입니다. 러우는 색감이 정말 예쁜 아이죠. 지금도 이렇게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3,000원입니다. 테라리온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7.5cm 펄분입니다. 6,000원입니다. 마룬 힐입니다. 12.5cm 펄분이고요. 이렇게 화분에 넘치도록 이런 식으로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20,000원입니다. 송 오브 파이어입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7.5cm 펄분에 이 정도 크기 됩니다. 10,000원입니다. 모나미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가로 17 내지 18cm 정도 나옵니다. 모두 두수가 이렇게 여러 두수들이 군생을 이루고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20,000원입니다. 폴드랑스입니다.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현재는 지금 물이 살짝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8,000원입니다. 클락비입니다. 모두 2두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가로 사이즈는 약 13cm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12,000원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 잎장 하나가 굉장히 통통하게 살이 쪘어요. 사이즈도 이렇게 좋은 편이고요. 10cm는 다 넘습니다. 10,000원입니다. 피치민트입니다. 색감이 지금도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두수는 7두 정도 들어 있고요. 가로 사이즈는 약 13cm 됩니다. 지금 한 포트가 이렇게 남아 있어요. 20,000원입니다. 한입 로망입니다. 로제트는 이런 모습이고요. 11.5cm 펄분에 이렇게 가득 들어 있습니다. 꽉 차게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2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12,000원입니다. 아이시 그린입니다. 잎장이 통통하게 굉장히 많이 달구어졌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색감도 지금 굉장히 예쁜 이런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여기는 밑에서 또 자구가 하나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도 보입니다. 8,000원입니다. 셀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7.5cm 펄분의 이런 모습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8,000원입니다.
사과꽃입니다. 사과꽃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 정도로 밥이 들어 있고요. 여기에도 이런 모습입니다. 20,000원입니다. 엘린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크기는 약 9cm 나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엘린 8,000원입니다. 골드윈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굉장히 예쁜 모습이고요. 지금도 이 아이는 몸값이 좀 있어서 가격이 좀 나갑니다. 그런데 한 포트에 굉장히 밥이 수북하게 이런 식으로 담겨 있어요. 모두 다 이런 모습입니다. 15,000원입니다. 프리몰입니다. 빨갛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프리몰이 이런 모습도 있고요. 10,000원입니다. 블루 미니마입니다. 9cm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여러 두수들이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이런 모습입니다. 9cm 포트입니다. 7,000원입니다. 버블밤입니다. 입장은 이렇게 통통한 아이고요. 9cm 포트에 이렇게 화분이 터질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분이 터질 듯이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8,000원입니다. 핑크 몰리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크림로즈입니다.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 사이는 틈 하나 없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약 10cm 다 넘습니다. 8,000원입니다. 제스타입니다. 자주빛으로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한 포트의 모습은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4,000원입니다. 오렌지 샤벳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외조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식으로 군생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5,000원입니다.
모노케로티스입니다. 잎장 뒤에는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로제트는 이런 모습입니다. 모두 한 포트가 이렇게 외두로 이런 식으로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5,000원입니다. 더스티 로즈입니다. 잎장은 이렇게 한엽으로 되어 있고요. 핑크빛으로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모두 9cm 포트에 이 정도 크기 됩니다. 5,000원입니다. 블리킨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도 있고요. 배송을 할 때는 항상 밥이 많고 예쁜 아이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12,000원입니다. 먼디 교배송입니다. 먼디가 빨갛게 물이 드는 예쁜 아이죠. 이 아이는 먼디 교배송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빨갛게 이 아이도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포트가 9cm 포트에 이렇게 한가득 되게 담겨 있어요. 10,000원입니다. 퍼라다입니다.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이렇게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잎장은 이렇게 약간 한엽으로 되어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도나리 색감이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외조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2조로 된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렇게 6,000원입니다. 솔리저입니다. 솔리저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엘리사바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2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모두 2도로 색감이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10,000원입니다. 퍼시픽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 아이는 위에 철화로 이렇게 엮여 있네요.
8,000원입니다. 제스터 라인입니다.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쁩니다. 빨갛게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이 정도 물이 들어 있어요. 이 두는 지금 한 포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피치민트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7,000원입니다. 멀로 아이시 그린입니다. 멀로하고 아이시 그린하고 교배종입니다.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5,000원입니다. 라쿤 비너스입니다. 오얀 백분을 바르고 잎장은 통통한 이런 아이입니다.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크림사라입니다. 자구가 옆에서 나가지고 굉장히 밥이 많아졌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알로에 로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7,000원입니다. 블루더파입니다. 검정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10.5cm 펄분의 이런 모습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블랙킹 교배종입니다. 잎장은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요. 검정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탑핑크입니다. 잎장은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요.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모두 분생으로 이런 식으로 담겨 있어요. 6,000원입니다. 할로윈 철화입니다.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위에 밥은 이 정도 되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10,000원입니다.
세데베리아입니다. 지금 색감이 이런 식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밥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포트에 14 내지 15cm 정도 되게 이런 식으로 밥이 들어 있어요. 12,000원입니다. 드럼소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고요. 7.5cm 펄분에 이 정도 크기 됩니다. 이렇게 5,000원입니다. 핑크 다이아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색감이 물이 들어 있어요. 사이즈도 11cm는 다 넘고요. 지금 굉장히 예쁜 이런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예쁜 모습입니다. 이렇게 10,000원입니다. 프릴 수연입니다. 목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수연하고 달라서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3두도 있고 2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8,000원입니다. 파스텔 철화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8,000원입니다. 애니콜입니다. 빨간 손톱이 아주 예쁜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10,000원입니다. 에케무소톤입니다. 이 아이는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어요. 약 12cm 정도 됩니다. 8,000원입니다. 마가렛 금입니다. 입장에는 이렇게 하얗게 금빛으로 되어 있고요. 5.5cm 펄분에 이 정도 됩니다. 3,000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